안녕하십니까, 기름보이입니다. 오늘은 요즘 가장 최근에 싼타페, 투싼 뭐 이런 종류에서 그것도 신형차 17년, 18년, 19년까지도 갑자기 이런 차들이 막 몰려오고 있는데 아직 리콜이나 그런 부분은 없어요. 지금 저 화면에서 보시면 벌써 눈치채셨겠지만 이 시계, 디스플레이의 시계가 이런 식으로 뜹니다. 제대로 안 뜨고. 그래서 지금까지 저희가 뭐 어떤 정확한 지침을 받지는 못했어요. 어떤 식으로 고쳐라. 근데 저희 나름대로 지금 고치고 있는 부분은 리셋을 하는 건데 그냥 단순 리셋으로는 또 안 되더라고요. 제 영상에 다른데 뭐 조회수 별로 없지만 그 영상 보시면 여기에 이 안에 이제 조그마한 버튼이 있을 경우에 그 버튼을 눌러서 리셋하는 경우도 있고 뭐 이제 그런 경우가 있는데, 지금 보여드릴 리셋은 요 knee 패널 쪽에 보시면 이 퓨즈라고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여기 on off 스위치가 있죠. 이거를 이렇게 올려서 꺼줍니다. 꺼주고 여기에 네거티브 배터리 마이너스 단자를 10mm로 살짝 부셔서 이렇게 빼줍니다. 이러고 한 10분 정도 있어 보세요. 그러면 이제 알아서 메모리들이 좀 지워지거든요. 그러면서 알아서 리셋이 되는 것 같은데 그렇게 되면 돌아오더라고요. 그럼 지금 기다렸다가 어떻게 고쳐지는지 10분 있다가 한번 보겠습니다. 예, 10분이 지났습니다. 그래서 배터리를 연결을 하고요. 확실히 연결을 하고 잘 잠그고 잘 결속됐는지 확인하고 다시 한번 이제 가서 볼까요? 그리고 아까 내려놨던 스위치를 ON으로 바꿉니다. 예, 스위치 ON으로 바꿨죠? 그럼 이제 리셋이 됐기 때문에 얘도 Fahrenheit로 바뀌어 있는데 바꾸는 법은 off 버튼을 누르고 오토 버튼을 동시에 눌러주면 짠 하고 바뀝니다. 자, 이제 디스플레이의 시간이 바뀌었는지, 아직도 그대로네. 바뀌었죠? 이제 봤네. 시그널을 못 받는 건가? 아무튼 이렇게 고쳐지긴 하는데 이게 고치는 방법인지 잘 모르겠어요. 이건 리셋하는 거라 고쳐진 건지 잠깐 없어진 건지. 그렇지만 당장 이런 문제가 있으신 분들은 이렇게 해결을 하실 수는 있습니다. 문제가 계속 발생한다면 딜러에 가져가셔서 무상 수리 받으시기 바랍니다. Warranty. 그러면 좋은 정보 되셨길 바라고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